마이녹실 두피에 직접 발라야 돼.
Toyota.
모든 게 다 때마다 처음 만나는
글로벌 시티.
생방송 5분 전입니다. 마이크 들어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백분토론의 손석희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지막으로 백분토론을 진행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지난 8년 동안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만해! 아, 뚝배기보다 정말 진해. 둥지 쌀국수 뚝배기 한 뚝배기 야슬레예.
나의 첫인상. 어느 날부터 사람들이 내게 스타일에 대해 묻기 시작했다.
We are the world's oldest assassins.
300무술팀의 2009년 최고 액션 매트릭스 워쇼스키 제작 닌자 어쌔신.
마지막 CM 30초 전입니다.
10년 동안 한 프로그램, 특히 정말 시사 프로그램으로서 이렇게 장수 프로그램이 됐다는 것은 참 경하할 만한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우리나라 텔레비전 토론의 굉장한 대명사가 되고 우리 사회에 굉장한 공헌을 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라고 주셨습니다. 박수 치고 싶으십니까? 예, 치시셔도 좋습니다.
왜 국회의원들이 싸우는지, 저희들은 왜 싸우고 하는 건지, 싸워야 될 이유가 무엇인지를 국민에게.
정답을 다 찾아오셔서 그거에 대해서.
MBC 100분 토론 오늘 특집으로 방송되는데요. 지금부터 100분 토론 10년의 키워드로 대한민국의 오늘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예, 배현진 아나운서 고맙습니다. 100분 토론 10년을 관통하는 키워드, 민주주의와 소통, 경제성장과 복지, 그리고 다양성과 여러분께 넘치도록 받은 관심, 또 사랑 끝까지 잊지 않고 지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지금 늦었지만 사진 찍고 가실 분들은 내려와 주세요. 예, 지금 내려오시면 돼요. 예.
아니, 나진이도 찍는데.
아직도 잘 모르겠는데요. 네. <laughs> 실감이 잘 안 납니다. 이건 뭐 하룻밤 자보면 떠오를 것 같습니다. 아무튼 100분 토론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100분 토론 사랑을 가지고 지켜봐 주셨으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우리 권재용 기자가 아마 저보다 훨씬 더 100분 토론 훌륭하게 이끌어 주시라고 믿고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응원이 필요하니까요. 꼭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순서대로 진행하겠습니다. 그 제작진분들, 스태프분들 같이
알았어.
여기 서 계시면 저희가 다 순서대로 다 모여.
잠깐만. 수고하셨습니다. 아니야, 됐어.
고마워.
수고 많으셨어요.
수고하셨어요. 고맙습니다.
성우 씨, 홍 차장 일로 와. 일로 와. 다 오라 그래.
어딜 봐야 돼? 우리 사진기 어디지? 아, 예.
예. 자, 예. 아니, 조작해, 알았어요.
오래 있던 사람이 왜 이러냐고요. 빨리.
세트 치워야 돼요. 나와주세요.
예.
자, 농객들분들 다 나가주세요.
받아달라고.
미영아, 여기다 대표 사인 하나 받을게.
감사합니다.
저 한 번만 찍어주세요. 친한 척.
여러분, 사진.
제발, 제발, 저희도 제발 그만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요.
차에다 다 갖다 놨니?
예, 예.
네, 차에 맡겨놓은 것도?
예, 감사합니다.